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이수진입니다. 검찰은 자신의 기득권, 썩은 살을 어떻게 도려낼지 먼저 고민해야 합니다. 오늘 검찰 내부망에 검찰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 추진에 대해 반발하는 글이 올라오자 대검이 오늘 고검장 회의에서 이에 대해 논의할 것이라고 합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 사보임에 검찰 전체가 난리라도 난 것처럼 들썩이니 황당합니다. 조직 이기주의도 부족해 이익 집단처럼 집단 행동 움직임을 보이는 검찰의 행태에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검찰이 지닌 막강한 힘을 믿고 국회를 겁박이라도 하겠다는 것입니까? 공직자로서 본분을 망각하고 국회의 정당한 입법 활동에 대해 집단적 반발 움직임을 조성하는 검찰의 행태에 대해 엄중 경고합니다. 자신들의 기득권을 헌법 정신으로 포장하는 행태도 어이없습니다. 검찰은 왜 국민께서 검찰 개혁을 요구하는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검찰 개혁은 선택적 법 집행, 정치 개입, 제 식구 감싸기 등 무수한 잘못으로 검찰 스스로 자초한 것입니다. 검찰 스스로 기득권 내려놓기를 거부하고 있기에 검찰 개혁을 위한 입법 논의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검찰을 위한 검찰, 이런 검찰이 국민을 위한 검찰로 환골 탈태하기까지 검찰개혁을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언론인 여러분의 요청에 의해서 서면 브리핑 자료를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민의힘은 권성동 의원을 원내대표로 선출했습니다. 먼저 권성동 의원의 원내대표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권성동 원내대표가 차기 정부 예비 여당 대표로서 여야 협치와 국민 통합을 우선하길 기대하겠습니다. 언론은 이번 선거를 윤핵관과 비핵관의 대결로 평가했지만 사실 국회는 민심을 우선하는 민심 핵심 관계자, 민핵관이 되어야 합니다. 민심 우선의 정치, 국민을 닮은 국회를 함께 만듭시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당 박홍근 원내대표가 제안에 합의한 대선 공통공약 추진기구의 속도감 있는 성과를 기대합니다.